리듬짝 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자, 오늘의 인생 이야기는 어떻게 풀어가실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한 분 한 분 모시겠습니다. 브이씨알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에 사는 오십육 세 김한우라고 합니다. 저는 평상시 노래를 아주 많이 좋아해서 매일매일 아이넷티비만 봅니다. 그리고 취미가 노래하는 겁니다. 저는 노래방에 가면 보통 세 시간을 놀아요. 노래를 부르고 나면 하루의 힘든 시간도 눈 녹듯이 사르르 녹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노래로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마음의 상처 주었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깊은 실망을 안겨주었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어허! 아마추어가 제일 힘들 때가 요때야. 요 간주 나올 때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거든. 카메라 보시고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들어가겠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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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랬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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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너를 더 많이 아껴줘야겠구나. 너를 더 많이 사랑해야겠구나.
박수! 아, 예, 예, 예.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이고, 인사 말씀도 그렇고, 그리고 노래하실 때 이렇게 가끔 이렇게 천장을 보시는데, 천장에 뭐 꿀 발라놓으신 게 있는가? 어떻게 그냥 천장을 이렇게 자주 보시고 그러세요? 노래방 가시면 세 시간이에요?
예.
노래방 가서 세 시간 하면은 레파토리가 많아야 될 텐데, 어떻게 세 시간 불러요? 그냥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불러요? 아니면 노래방에 붙여있는 거 뭐 인기 백 그거 보고 불러요?
제목으로 아무거나 눌러놓고 그냥 부릅니다.
아무거나 누르면 다 불러요?
예, 송대관의 노래든 뭐 주현미 선생님 노래든 강진 선생의 노래든 그냥 예.
오, 오, 아 진짜? 그럼 제가 송대관 하면 송대관 노래 팍 하고, 주현미 그러면 주현미 노래 팍 하고 해보세요. 시작. 송대관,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주현미,
나는 알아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오 진짜, 강진,
그 나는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림에 지쳤어요 땡벌 땡벌.
뻘땡뻘. <laughs> 야 진짜 남진,
오 그대여 변치 마오.
야, 진짜 나오네. 진짜 나와. 어.
오 그대여 변치 마오.
마지막으로 나훈아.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이야, 척척이네, 척척 척척. 야, 예, 박수 한번 보내세요. 나는 왜 김한우 씨가 천장 쪽을 보는지 이제 알았다. 왜냐면 그게 아니라 노래방 가면 모니터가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맨날 모니터 보던 그 버릇이 있어가지고 어? 그 천장 보고 칠공팔공이나 그 노래방 가면 이렇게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천장 보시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잘 봤습니다.
아, 그렇죠. 네.
<laughs>
아니, 끝나고 그 목수 인테리어 하신다고 했잖아요.
예,
인테리어 목수면은 사실 목수 중에서 최고 실력을 가진 목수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아, 일당 좋지. 네, 일당도 좋고 뭐 어, 저도 뭐 그 여러 그 우리 저 전설 씨도 그렇지만 그 우리가 이제 시설을 많이 했잖아요. 많은 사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업을 했다는 건 그만큼 망하기도 많이 있다는 거지. 어, 했는데 보면은 그 인테리어의 꽃은 그 목수세요. 목수. 딱 목수 탁 해서 탁탁탁탁 해갖고 딱 해갖고 일을 하시고 육체적으로 힘이 좀 드시니까 아무래도
힘이 아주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계단도 올라가야 되고 뭐 우마도 올라가야 되고.
아, 아 그렇겠네. 사다리 타고 이렇게도 해야 되고 뭐 막 해야 되니까.
예, 예.
아,
그러다 보면 퇴근할 시간 되면 다리가 뻐근해갖고요.
그렇죠. 아니 근데 그, 그 보면은 그 젊어 보이시는데.
고생을 아직 덜 했나 봐요.
어, 그래요?
<laughs>
뭐 아주 뭐 끄떡 없으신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또 운동을 또 예전에 이렇게 많이 하셨다면서요.
전에 쌍절곤 좀 많이 돌렸고요.
왜?
그래서 제가 기인절전에도 한번 출연도 해본.
아, 그 M본부에 나왔던 기인열전.
예.
야, 거기는 정말 세상에 특이하신 분들이 다 나왔었죠.
<laughs>
어, 그렇죠?
예. <laughs>
어떤 분은 나와갖고 막 열차도 이로 끊고 막 뭐 얼음도 깨고 뭐 뭘로 나오셨어요?
저는 쌍절곤을 좀 돌렸습니다.
아, 쌍절곤?
예. 뭐 그간에 다른 체육관에서 배운 쌍절곤하고는 제가 돌리는 거는 틀려서, 예.
그, 어, 네. 어, 달라요. 어. 근데 이십 년 지났는데 지금도 할 수 있어요?
뭐 그 실력은 안 나오겠지만은 그래도 기본 가락이 있으니까.
어, 어. 어, 한번 볼까요, 그러면?
예. <laughs>
쌍절곤. 자, 쌍절곤 한번 보시겠습니다. 박수 보내. <laughs> 예, 일반적으로는 그런 식으로 돌리는데, 네, 요러, 어, 요렇게 김한우 씨는 어, 요렇게 돌려서, 네, 아, 예, 이거 묘기에 가깝군요. 네, 어, 어, 그렇게 돌리는 게 있다면, 어, 어, 꺾어서 돌리, 야, 아니, 아니 실력이 아직 안 죽으셨네. 예, 아우, 야, 어, 풍차 돌리기 꺾어서 회전, 반회전, 백팔십 도 거꾸로 회전. 야, 아직, 야, 박수, 박수, 어, 야, 아우, 오, 좋습니다. 네. 둘, 야. 아, 이쪽으로 돌라고 이쪽으로 돌리고 이게 회전이 다릅니다, 지금. 네, 어우, 다, 야. 오, 바람 소리가 붕붕 납니다. 어우, 예, 어우, 저, 어우, 아, 예, 선풍기 사 단으로 돌리는 것 같은 지금, 네, 어우, 어우, 야, 어우, 야, 오, 저한테는 무슨 악감정 있는 건 아니시죠? 저한테 이거 확 날라올 뻔했어요, 지금. 네, 저 대한민국 국보입니다. 무형문화재입니다. 저 없어지면 우리 국민들이 나의 인생 나의 노래에서 못 웃습니다. <laughs> 잘 왔습니다. 박수 보내세요. 네. 아직도 실력이 안 죽으셨네. 이십 대 때. 그러니까 이 이십 년 전에 실력이 이 정도였으면 진짜 날리셨겠어요. 나. 스트레스를 받으시면은 노래방 가서 세 시간씩이나 노래 부르실만 합니다. 네. 아이고 진짜. 네. 그래도 그 수많은 레파토리 중에서 오늘 부르신 노래는 어떻게 또 그걸 또 정하셔서 나오셨어요, 그래?
아이넷 티비나 아니면 음악 방송을 자주 보는데 미스트롯에서 정의성 선생님이 이 노래를 하길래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그렇게 못 해줬는데 진짜 그 노래 가사 한 말이 딱 그 진짜 나의 욕심만 채우려고 그랬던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마음속으로 와닿아서.
네. 아. 어, 음, 음, 음. 음. 그러면 좋습니다. 저쪽 카메라 보시고 아내한테 어, 사랑한다, 고생해서 미안했다, 뭐 얘기도 하시고, 그것도 가, 자제분 계시죠?
예.
딸? 딸인가요?
딸 둘에 아들 하나 있습니다.
아, 딸 둘, 아들 하나. 이름도 얘기하시고 영상 편지 쓰겠습니다.
우리 큰아들, 그동안에 아빠가 일당이라고 너에게 신경 많이 못 써서 미안하고, 우리 이쁜 <laughs> 큰딸도 아빠가 성격이 좀 급해서 화를 많이 내서 미안하다. 우리 막내딸 <laughs> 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열심히 하라고만 했지 아빠가 뒷바라지 못 해줘서 그것도 역시 더더욱 미안하게 생각한다. 그래도 네가 열심히 노력해서 뭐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세 시간, 세 시간 노래방에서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우리 김한우 씨 다 같이 <laughs> 했습니다. 자, 어, 나의 인생 나의 노래는 이렇게 가족들의 이야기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언제든지 문이 열렸으니까 녹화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 밑에 요 전화번호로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로 이름, 사시는 곳, 나이, 그리고 노래 곡목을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뵐 걸 약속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둠의 긴 터널을 우리가 웃으며 견딜 수 있는 것은 그 터널의 끝을 알기 때문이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포크레인 조금 해다가 지금 레미콘 하고 있습니다.
어, 포, 포크레인 하다가 레미콘.
레, 예, 예, 예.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를 비춰주네!
예. 아이네 방송에 나온 김에 이제 가수로 출발하시려고.
몸부림쳐 울고 싶네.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어, 새벽에 신문 배달을 했어요.
아이엠에프가 터졌죠.
남편이랑 저랑.
구십칠 년도쯤.
사실 돌아보면 전부 와이프 덕인 것 같아요.
와우. 와, 비둘기. 세, 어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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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왜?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어, 여자는 곱게 있어서 시집가서 잘 살아야지 왜 음악에 빠져서 그러냐 그래서 기타를 부숴버리셨어요. 지키지도 못한 약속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인생은 후반전이 진짜입니다.
여행도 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박자 좀 맞춰요, 박자.
잃어버린 내 인생 다시 찾을 거야.
잃어버린 내 인생이야.
얼씨구!